75,000장이 있어가지고 내가 오늘 리뷰를 못 받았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호씨가 이제 스케줄을 맡겨주셨는데, 중호씨 나 물어볼 게 있어. 나 혹시 이거하고 팀갈까지 혹시 팀에서 뭘 바꾸고 싶은 게 있어? 그것까지 내가 해도 돼? 내일? 이거 다 해가지고 내가 팀갈까지 해도 돼? 아, 오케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좋지 좋지 좋지. 그럼 좋지. 오케이 오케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데이크 고민 중이라고. 만약에 우리 주호씨 먹으면은 75,000장, 그러면 거기서 25,000장은 트신 찍는데 갖다 버린다 생각하고 5만장 남으니까 그러면은 100만원치 남죠? 100만원치니까 거기서 70배 곱하면은 7천억. 7천억이면은 일단은 포메이션 바꾸고 벨링엄도 판매가 되나 저게? 아, 안되네. 이제는 얘 진짜 안되는구나. 카이사는 아 유지하고 싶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뭐 그러면 되지, 그러면 되지. 그러면은 월돈도 굳이 바꿀, 아 근데 진짜 느리긴 하다. 이제는 진짜 느리긴 하네. 257밖에 안 나와. 자, 일단 뽑아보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맡겨주신 거는요, 무려 트신 절대자 팩이 일단은 1개, 2개, 3개, 4개, 9개, 10개, 스타터 팩 4개, 대용량 팩 3개를 구매를 해줘가지고 저한테 맡겨줬습니다. 총 몇 장이죠? 오늘 팀 보강까지는 절대 안 돼. 이거 까기만 하면은 끝이야, 내가 봤을 때는. 75,000장. 자, 정확하게 75,000장이고요. 맞아요. 이거 하고 나면 여기가 아파요. 여기 색깔 보이시죠? 저 그냥 여기가 변색됐어요. <laughs> 제가 방송을 안 할 때도 막 빙신을 하는 게 아닌데 그냥 여기에 변색돼. 트래핑이 10만 했다 하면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75,000장이기 때문에 이분은 무조건 트신을 찍는 게 이득이거든요. 트신 찍는다고 생각하고 갈게요. 첫 번째 목표, 트신 찍는다. 3만 장이 됐건 4만 장이 됐건 무조건 트신은 찍는 게 이득입니다. 오, 일단 프로 찍었다. 20트 만에 프로? 아니 뭐 73,000장 있는데 뭐 내가 고민하고 있을 필요가 있나 생각해보니까 <laughs> 그냥 바로바로 갈게요. <laughs> 아니 왜 내가 멈추고 고민을 하고 있지? 중호씨가 오늘 내가 딱 뽑고 그 다음에 얼마 나오는지 보고 이거를 뭘로 바꿀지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내가 내일 들어와가지고 착 이렇게 바꾸는 걸로 가자. 트신은 어차피 먹을 예정이잖아요. 저 7만 장을 다 박더라도 먹는 게 맞긴 한데 몇 장 정도에서 먹을라나? 그냥 미드로 다시 한 번 더 가자. 전공법으로. 잠깐만, 12포에서 몇 번 터졌지? 12포에서 지금 4번 터졌거든요? 전공법으로 다시 가슴으로 간다. 아이씨. 자, 12포에서 지금 현재 가슴 5번 실패. 형 머리랑 가슴이랑 확률 차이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가슴으로 가자. 오케이, 그래서 15포로 왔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가 관건이야. 15포가 약간 마의 구간이거든요. 여기서 한번 창고를 들어갔다 나오고 창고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창고 한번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고. 그렇지! 이거 만약에 여기서 붙으면 12,000장 만에 붙는 거라서 개이득이거든요. 가림 막힌다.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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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do it. I can do it. I can do it. 아니 이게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좀 너무한 거 아니야? 12에서 5번, 18에서 3번? 아니 일부러 이러는 거 같아. 진짜 진심으로. 나 진짜 일부러 사람 놀리려고 이러는 거 같아. 안 되겠다. 항상 제가 이제 이거 뭐야 트신할 때 트는 노래인데 이 노래 못 참지. 솔직히 대한민국 국민이 이 노래 어떻게 참아. <laughs> 왔다 왔다 왔다. Yes! 오케이. 자, 일단 찍었습니다. 자, 트신 찍었어요. 역시 여러분 애국가 필승입니다. <laughs> 자, 일단은 21포 먹도록 하겠습니다. 21포만 까볼까? 일단은 21포만 먼저 까볼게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24포 굳이? 여기서도 얼토티 나오는데 굳이? 포르투갈! 그렇지! <laughs> 아니 24포 왜함? 21포에서 호날두 나오는데 24포 왜함? <laughs> 진짜 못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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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와, 미쳤다. 바로 트신에서 날도 먹어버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한 12포 두 개만 더 먹자. 12포 한 3개만 만들자. 12포 3개만 만들게. 그러네. 중호씨 계정에서 <laughs> 옛날에 제가 550팩에서 날도 뽑았거든요. <laughs> 이 정도면 날도 쓰자. 날도에 대한 예의야. 그게 날도에 대한 매너야. 날도 3번이나 뽑았는데 막 12포 딱 3개만 먹을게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올 7포로 가겠습니다. 얼마나 나올까? 이 정도 먹으면 <laughs> 5만 장을 7포에 다 박는다. 100만원을 7포에 다 박는다. 얼마나 나올라나 궁금하네. 와씨, 여러분 다 했습니다. 75,000개. 자, 75,000개 다 돌렸고요. 일단은 7포인트를 몇 개 먹었는지 한번 볼게요. 12포인트를 아까 제가 4개 만들었고요. 자, 7포를 13개, 23개, 73개, 83개, 83개 만들었습니다. 예, 83개를 만들었고 이거를 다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페이지 108페이지, 예, 108페이지의 모든 보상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야, 받는 것도 일이다. <laughs> 아, 여러분 이거 참가 보상을 받는 것도 일이네요. 와씨, 레전드인데? 근데 75,000개면은 거의 한 150만원이잖아요. 일단 앞에 근데 호날두를 제가 뽑았거든요. 그럼 2,400억은 일단은 먹고 가는 거니까 와씨, 진짜 효율이 미치긴 했다, 트래핑 신이. 자, 다 받아갑니다. 지금 현재 37개 남았고요. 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067개. <laughs> 자, 트신 빼고 1067개고요. 이론상 70배라고 한다면은 이제 1조잖아요. 깔끔하게 1조 정도로 잡으면 아까 이제 날두를 먹었기 때문에 한 7,500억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과연 얼마나 나올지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렉 오지게 걸리는데? 일단은 어차피 전광판은 센츄리온 열릴 거거든요. 예. 아르헨티나 라멜라. 일단은 전광판은 라멜라 나왔고요.
자, 일단 라멜라의 콤파니. 자, 일단 12포에서는 콤파니랑 앨런 시어러랑 베르바토프랑 로날드 쿠먼. 12포는 좀 아쉽게 나왔네. 데클런 라이스, 그 다음에 트비. 자, 일단은 7포에서 트비 하나 나왔고, 챔스레앙만 4개. 자, 일단 홀란 하나, 살라 하나, 울브 아놀드 하나. 헐, 라이벌 날두가 한 개도 안 나왔네? 네스타 나왔어요? 아, 그러네. 아, 네스타 나왔네. 아, 네스타 못 보고 지나칠 뻔했다. 네스타 하나, 비카리오 하나, 그 다음에 제수스 2개, 베나실 하나, 라이벌스 그리즈만 하나, 앙리 하나. 아, 생각보다 그렇게 비싼 애들 많이 안 나왔다. 조콜 하나. 아, 조콜 2개네요. 조콜 2개. 뭐 이 정도 나왔고요. 아니, 이걸 어떻게 계산해야 되지? 잠깐만요. 2800억, 2940억, 자, 3050억, 3240억, 3380억, 3410억, 9000, 9100, 9200 이랬는데도 굴리트 안 나오나? 근데 나 궁금한 거, 이래도 굴리트 없나? 9003 있네요. 9200, 300억 정도 나온 것 같거든요. 예, 9200, 300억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아까 먹은 날두까지 포함하면은 딱 1조 2천? 날두까지 나온 거 포함하면은 1조 2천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예, 150만원 정도 현질해서 1조 2천억 정도 나온 것 같고요. 80배? 80배가 나왔습니다. 그러게 굴리트 그냥 안 들어있는 것 같긴 해. 그러면은 어떻게 구성을 하는 게 맞을라나? 날두를 그냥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소크라가 팔리나? 오? 그러면은 소크라를 버리자. 날두 들어가고 여기다가 반데이크 그냥 오진 사버리고요. <laughs> 사네티를 건든다. 어차피 토스 칸셀 나올 건데 굳이? 사네티 6진에서 조금해서 7진? 그거 매물이 있어? 일단은 구매대기 걸어볼까? 어? 8진에다가 걸어놓고 퇴근할까? 혹시 모르니까 저거 8진 사지면 레전드긴 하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걸어놓고 퇴근해보자. 와, 총 1시간 50분 동안 그거 했네요. 총 1시간 50분 동안 지금 파친코 했네요. 와, 씨. 하산이 일부러 스쿼드랑 리뷰 안 받았다고 했는데 신의 한 수였다.